카카오톡으로 채팅을 할 때 대화 내용을 바로바로 확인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상황이 바빠서 그럴 수도 있고 대화의 내용이 너무 장문이어서 바로 확인이 어려울 때도 있습니다. 장문이 아니더라도 지금 읽은 대화의 내용을 나중에 다시 한번 확인하고 싶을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단톡방인 경우에는 대화 내용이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오고 가고 있으면 지금 보고 있던 말풍선이 위로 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나중에 그 대화의 내용을 확인할 때는 다시 위쪽에 있는 내용을 다시 보고 확인하게 됩니다. 우리가 보통 책을 읽다가도 한 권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을 수도 있지만 그렇지 못하는 상황은 중간에 끊어서 읽게 됩니다. 그럴 때는 책에 책갈피를 꽂아두고 다시 거기서부터 찾아서 읽게 됩니다. 카카오톡에도 책갈피 기능이 있습니다. 책갈피의 기능을 이용해서 대화창에서 원하는 말풍선의 위치로 이동하는 방법을 알아봅니다. 책을 예로 들자면 책에는 한 장 한 장 페이지가 있습니다. 이러한 페이지가 카카오톡에서는 말풍선 하나하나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말풍선이라는 것은 지금처럼 이렇게 하나하나 생기는 것을 말풍선이라고 합니다. 지금 화면을 기준으로 하면 왼쪽에 하얀색 말풍선이 5개가 있고 오른쪽에 노란색의 말풍선이 5개가 있습니다. 다시 책을 기준으로 설명하면 지금은 총 10페이지가 있다고 보면 됩니다. 이렇게 10페이지 중에서 어떤 페이지에 책갈피를 끼우고 싶은지 확인합니다. 이 상태에서 두 번째 말풍선에 책갈피를 하고 싶다 그러면 두 번째 말풍선 위에 손가락을 대고 길게 꾹 누릅니다. 다음과 같은 메뉴가 표시되고 메뉴 중에서 제일 끝에 있는 책갈피 설정을 터치합니다. 하단으로 책갈피가 설정되었습니다 라고 나왔다가 사라집니다. 오른쪽 하단으로 이동해보면 동그라미 안에 책갈피 모양이 보입니다. 여기에도 있지만 위로 올라가면 두 번째 말풍선에 책갈피를 했기 때문에 두 번째 말풍선 오른쪽에도 책갈피 모양이 보입니다. 이 상태에서 계속해서 채팅방에서 대화가 이루어지면 지금 보이는 말풍선들은 모두 위쪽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화면에는 15라는 말풍선까지 입력이 되어 있습니다. 이전에 입력되어 있던 말풍선들이 위쪽으로 사라졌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화면에 손가락을 두고 터치합니다. 하단에서 키보드가 사라지고 대화하는 내용만 보입니다. 지금 이 상태의 화면을 보면 왼쪽에서 2번의 말풍선이 사라졌습니다. 계속해서 다시 아래쪽에서 말풍선들이 올라오게 되면 위에 있는 말풍선들은 위쪽으로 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2번 말풍선에 책갈피를 해두었는데도 2번 말풍선이 위쪽으로 사라지고 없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면 책갈피 기능은 말풍선을 대화창에서 그대로 움직이지 않게 고정시키는 기능은 아닙니다. 화면 오른쪽 하단으로 이동해보면 책갈피 모양의 동그라미 모양은 그대로 있습니다. 여기에 있는 책갈피 모양은 계속해서 대화창에서 대화가 이루어지고 말풍선들이 위쪽으로 사라진다고 하더라도 오른쪽 하단에 있는 책갈피 모양은 그대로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오른쪽에 있는 책갈피의 기능이 어떤 기능인지 보겠습니다. 책갈피를 터치하게 되면 화면에 어떤 변화가 생기는지 보겠습니다. 지금 화면에서는 2번의 말풍선이 보이지 않습니다. 이 상태에서 오른쪽 하단에 있는 책갈피를 터치합니다. 화면이 바뀌고 왼쪽 상단에 2번의 말풍선이 보이지 않았는데 지금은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2번의 말풍선이 화면에 표시될 때는 살짝 흔들리는 느낌이었습니다. 지금처럼 책갈피가 달려있는 말풍선이 화면에서 사라졌다고 하더라도 화면 오른쪽 하단에 있는 책갈피를 터치하게 되면 책갈피가 걸려있는 말풍선이 바로 표시됩니다. 급한 상황에서 카카오톡 메시지가 장문으로 왔는데 지금 장문의 내용을 확인할 수가 없다 그러면은 나중에 시간이 있을 때 장문의 메시지를 확인하게 됩니다. 그럴 때 그 메시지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그 말풍선을 찾아야 하는데 빠르게 찾기 위해서는 지금처럼 책갈피를 걸어두면 편리합니다. 단톡방의 경우에는 빠르게 대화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대화 내용을 자주 확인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어느 대화 내용까지 확인했고 어디서부터 확인해야 할지 모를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도 어디서부터 확인할지에 대한 표시를 책갈피를 이용하면 편리합니다. 책갈피 기능은 하나의 채팅방에서 하나의 책갈피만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책갈피를 해제하기 위해서는 책갈피가 되어 있는 말풍선 위에서 길게 꾹 누릅니다. 다음과 같은 메뉴가 표시되고 아래로 이동하면 책갈피 해제가 있습니다. 여기를 터치합니다.
하단으로 책갈피가 해제되었습니다 라고 표시됩니다. 화면 위쪽을 보면 2번 말풍선 옆에 책갈피 모양이 사라졌습니다. 화면 오른쪽 하단으로 이동해도 책갈피 모양이 사라졌습니다. 기존에 책갈피가 되어 있는 말풍선이 있었을 경우 다시 책갈피를 설정하고자 하는 말풍선이 있다 그러면 기존의 것을 해제하고 다시 책갈피를 설정해야 되는 것은 아닙니다. 기존에 책갈피가 설정되어 있는 말풍선은 해제하지 않고 그대로 두고 새롭게 책갈피를 하고자 하는 말풍선 위에서 길게 꾹 누릅니다. 다음과 같은 메뉴가 표시되고 제일 끝으로 이동해서 책갈피 설정을 터치합니다. 하단으로 책갈피가 설정되었습니다 라고 표시됩니다. 위쪽으로 이동해보면 조금 전에 1번의 말풍선에 책갈피를 설정했는데 1번 말풍선 오른쪽에 책갈피 모양이 생겼습니다. 이 상태에서 오른쪽 하단으로 이동해서 책갈피 모양을 터치해 봅니다. 지금은 책갈피가 설정되어 있는 말풍선이 화면에 표시되고 있었기 때문에 화면의 변화가 크게 없어 보였습니다. 그래도 오른쪽 하단에 있는 책갈피를 터치했을 때 1번의 말풍선이 살짝 흔들리는 느낌이 있었습니다. 책갈피 기능은 책갈피를 터치하게 되면 화면에 책갈피가 설정되어 있는 말풍선이 보이지 않더라도 해당 위치로 곧바로 이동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기능입니다. 그리고 책갈피 기능은 일반 채팅방이나 그룹 채팅방, 오픈 채팅방에서 모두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상대방의 채팅뿐만이 아니라 내 채팅도 설정이 가능합니다.